영장아, 미워하지 말아라. 편집 중이니까. 이건 또 뭐야. 아우, 씨. 개차가 551? 또 뭐야? 존나 갈겨, 이거 구슬.
오늘도 카페를 루팅하는 오형짱.
내가 좋아하는 노래는 다 건드리네, 이 새끼, 그냥.
방송 시청자들 여장이 없어서 힘들다며 도매를 안 하겠다 협박하네.
<laughs> 초대드림.
늘 있는 WWE 정자들이 탈 무서워 이 악물고 무시해보려고 하지만
아우, 진짜. 나 레어만 나왔잖아, 너 때문에.
바로 성전환 정상화 민심 돌리기 들어가는 오형순. 오형짱 여장 다섯 글자의 환호성.
<laughs> 씨발, 그냥.
역시 성전하는 오형순. 드디어 대형짱이 성전환을 정상화하네.
이거는, 야, 저거는 씨발, 야! 저 장면 넣은 거 굉장히 불손한데요?
어느 날 도입된 방송 후원 시스템 구독기간 구정 좀 해볼까.
죽일까, 진짜?
씨발 눈에 보이는 건 보라하 그간 아니 이럴 수 없어 슬슬 걱정되지 마.
또 이상한 거. 미치겠다, 미치겠어, 진짜. 미치겠다, 진짜.
오늘도 카페를 눈팅하는 오형짱.
<laughs> 야!
방송 시청자들 여장이 없어서 힘들다며 도배를 안 하겠다 협박하네.
분량이 6,500원이면 완성됐네?
늘 있는 WWE 정자들이 잘 무서워 이 악물고 무시해보려고 하지만
<laughs> 아오!
바로 성전환 정상화. 민심 돌리기 들어가는 오형순.
죄송합니다.
오형짱 여장 다섯 글자의 환호성.
가사 진짜 죽이고 싶다, 진짜.
역시 성전하는 오형순. 드디어 대형짱이 성전환을 정상화하네.
아우, 씨. 내가 좋아하는 노랜데, 이거, 씨.
어느 날 도입된 방송 후원 시스템 구독기간 구정 좀 해볼까.
죽일까, 진짜?
씨발 눈에 보이는 건 보라하 그간 아니 이럴 수 없어 슬슬 걱정되지만 침착하게 카페를 둘러보는데 여길 봐도 저길 봐도 여장 해달라 말만 있네.
보라하트다는 뭐야? 보라하트면 좋은 건데? 보라하트면 후원했다는 거잖아.
룰렛 주작은 뭐야 씨발년.
룰렛 주작이 어딨어?
방송이 건강해질 때까지 성전환 방송을 해줬지만 돌아온 건 카드 이자 시청자들 안 되겠다. 오형짱 여장 샤우트.
샤!
이여장 다음 방송 기대해. 메이크업 후원으로 다시 뜯으면 그만이야. 대체 보라 하트로 무슨 성전환을 즐기겠다고 계속 성전환을 요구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여장해줘도 방송 시청이 유일한 너희들의 콘텐츠.
볼까? 출동까지가 5분이야.
여장 즐기게 해줬더니 여장 안 한다 지랄.
출동 준비를 다 끝마치는 순간이 5분이라고.
입만 맞춰주기 참 어렵네.
어? 이게 지금 검사 받는 거예요.
가사 반응 좋은지.
미신 돌리기 들어가는 오형순.
미친놈이죠.
오형짱 여장 다섯 글자의 환호성. 드디어 대형짱이 성전환을 정상화한다.
아우, 죽인다, 진짜.
하지만 여길 봐도 저길 봐도 여장 해달란 말만 있네. 룰렛 주작은 뭐야 씨발년.
씨발년아!
건강해질 때까지 성전환 방송을 해줬지만 돌아온 건 카드 이자.
씨발. 뜨드르드뜨뜨. 아우. <laughs> 죄송합니다. 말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오늘도 카페를 눈팅하는 오형짱.
미안합니다.
방송 시청자들 여장이 없어서 힘들다며 도네를 안 하겠다 협박하네.
그래, 씨, 맘대로 해라!
던파 고트 답내 최종 컨텐츠라는 룩달을 본인이 직접 시전하는구만.
늘 있는 가보도 이 시청자들이 잘 무서워 이 악물고 무시해보려고 하지만
룩달 아니에요. 강제로 입은 거예요.
바로 성전환 정상화 민심 돌리기 들어가는 오형순.
강제야. 룩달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오형짱 여장 다섯 글자의 환호성. 역시 성전환은 오형순. 드디어 대형짱이 성전환을 정상화하네.
성전하는, 씨. 내가 좋아하는 노랜데, 이거, 씨.
어느 날 도입된 방송 후원 시스템 높이가 점점 될까.
중2 전역자야. 당직 사령이야!
어씨발 보이는 건 오라하. 그간 아니 이럴 수 없어 슬슬 걱정되지만 침착하게 카페를 둘러보는데 여길 봐도 저길 봐도 여장 해달란 말만 있네.
모대기 집합 한번 시켜? 상황 한번 걸어?
룰렛 주작은 뭐야 씨발년.
소신 잘해. 상황 걸기 전에.
방송이 건강해질 때까지 성전환 방송을 해줬지만 돌아온 건 카드 이자. 시청자들 안 되겠다. 오형짱 여장 shout. 네 여장 다음 방송 기대해. 메이크업 후원으로 다시 뜯으면 그만이야. 다시 돌아 무슨 성전환을 즐기겠다고 계속 성전환을 요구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여장해줘도 방송 시청이 유일한 너희들의 콘텐츠.
다들 집합 5분 안에 하는지 볼까? 출동까지가 5분이야.
여장 즐기게 해줬더니 여장 안 한다 지랄.
출동 준비를 다 끝마치는 순간이 5분이라고.
입맛 맞춰주기 참 어렵네.
어? 상황 한번 걸어?
남성성 씨발 바로 성전환 정상화.
최초 여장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민심 돌리기 들어가는 오형순.
어쩌다 이 사태가.
오형짱 여장 다섯 글자의 환호성. 드디어 대형짱이 성전환을 정상화한다.
성전환 같은 소리 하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하지만 여길 봐도 저길 봐도 여장 해달란 말만 있네.
와.
룰렛 주작은 뭐야 씨발년.
씨발년.
방송이 건강해질 때까지 성전환 방송을 해줬지만 돌아온 건 카드 이자.
카드, 진짜. 어디서 뿅뿅 소리 들려? 아, 또 감사합니다.